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결혼을 전제로 다섯 살 위 남자친구와 연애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 남자친구는 소개로 만났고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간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연애한 지는 햇수로 이 년 차가 되어가고요. 결혼 이야기가 오간 지 얼마 되지 않은 만큼 아직 결혼을 위해 따로 진행된 건 없습니다. 양가 부모님께 서로 인사드리기만 했고 상견례나 뭐 이런 것도 아직 안 한 상태고요. 양가 부모님의 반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응원받으며 잘 만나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도 남자친구가 연애하면서 저한테 잘하는 모습만 봐왔기 때문에 남자친구의 청혼에 응한 것이었어요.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이 막 와닿는 하루입니다. 연애하면서는 정말 좋은 것만 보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했기 때문에 서로의 가치관이 이렇게 다를 것이라고는 상상도 한 적 없습니다. 사실 연애를 막 시작했을 당시에는 남자친구와 결혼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도 해본 적 없습니다. 제 나이가 어리기도 했고 남자친구도 연이은 취직 실패에 공무원 준비를 하다가 여러 번 낙방을 한 뒤 평범한 중소기업에 취직해서 다니고 있었거든요. 주변 지인들에게서는 남자친구가 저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에 비해 하는 일이 별 볼 일 없다, 집안 차이가 조금 나지 않느냐, 이런 말들로 제가 훨씬 아깝다는 듯한 이야기들을 몇 번 들은 적이 있어요. 하지만 단지 지금 버는 돈이 적다고 해서 이 년이 가까운 시간을 함께한 사람을 휴지 조각 버리듯이 버리고 싶은 마음도 없고, 결혼을 하고 나서라도 연애할 때처럼 저를 항상 웃고 즐겁게 해주기만 한다면 돈만 있고 사랑이 없는 결혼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치관이 차이 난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하루아침에 사람이 달라 보일 수 있는 일인가 싶어요. 저희 집이 떵떵거리면서 살 정도로 엄청난 부자 집안은 아니지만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 아래서 부족함 없이 자라왔습니다. 저희 어머니 삼십 년간 쉬지 않고 일해오셨고 이제 퇴직을 앞두고 계십니다. 아버지는 몇 년 전에 은퇴하셨고 노후 대비도 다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어머니께서 저 시집가기 전까지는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며 계속 일해오고 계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칠남매 중 막내인데 제가 봐도 대단하다 싶을 정도로 친할머니에게 정성이셨어요. 형제 중에서도 제일 효자였고 제일 성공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봐온 거지만 친할머니는 장남이 잘 돼야 된다며 지원을 큰아버지에게만 해주셨습니다. 할머니는 전쟁 직후에 할아버지하고 서울로 올라오셔서 자식들 키우면서 안 해본 일이 없다고 들었고 이후에 식당을 시작하게 되고 나서 큰 돈을 벌었다고 들었어요. 지금은 없지만 할머니 이름으로 건물도 몇 개나 있었다고 들었고 그것들은 전부 다 큰아버지들이 사업한다고 이리저리 건드리다가 다 날려먹은 거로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할머니 재산으로 뭐 하나 해보신 적 없어요.
아들인데다가 막내라서 고모들과는 다르게 대학까지는 지원을 받으셨지만 엄마 말로는 저 태어나기 전에 두 분이 자리 잡기 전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부터도 큰아버지 챙기신다고 뭐 하나 제대로 지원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할머니 지원을 받은 큰아버지들은 하던 사업이 망해서 지금은 전국으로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태고 그나마 착실하게 대학 졸업하고 회사 생활 하시면서 안정적으로 돈을 모은 저희 아버지가 형제 중에서는 가장 잘 풀린 케이스였습니다. 지원받은 거 하나 없으셨으면서도 아, 아버지는 할머니한테 참 잘했어요. 할머니는 그렇게 쌓아두신 재산을 다 날리고서는 서울 변두리에 있는 연립주택에서 전세로 살고 계시고 거주하시는 전셋집도 저희 아버지가 대부분의 돈을 내서 도와드린 거였습니다. 아버지가 잘하는 만큼 엄마도 할머니에게 참 잘하셨어요. 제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까지도 주말이면 가끔씩 할머니 집에 온 가족이 찾아가 집 정리도 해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했으니까요. 엄마도 내내 일하다가 휴일에 그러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 불평불만 하나 없었습니다. 저도 철이 들고 나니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아서 아버지한테 대든 적도 있어요. 아버지는 은퇴하셨으니 집에 계시는 시간이 많은데 집안일 하나 안 도와주시고 집안일은 일하고 돌아온 엄마의 몫이었고 할머니 집에 가서도 일하는 건 전부 엄마의 일이었습니다. 엄마도 쉬어야지 않겠냐며 할머니 집 가는 건 이제 그만하자고 아버지께 대들었지요. 물론 돌아온 말이 좋은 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엄마도 하루하루 나이 들어가시면서 체력적으로 힘에 부쳐하는 게 제 눈에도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엄마가 퇴직을 앞두고 있는 와중에 명절날 오랜만에 전부 다 모인 가족들 앞에서 할머니는 이제 나이가 구십인데 혼자 지내는 것도 힘들고 요양원에 가기도 싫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 됐든 좋으니 합가하라는 뜻이었죠. 그러면서 가족회의 비슷한 게 열리게 되었는데 고모들이야 그렇다 쳐도 그동안 할머니 등골을 쪽쪽 빨아먹으며 재산 전부 다 나눠서 날려먹은 큰아버지들이 하시는 말이 너희가 제일 잘 살고 어머니랑 가장 가까이 살고 있으니 너희가 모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거기에 제가 결혼하는 것까지 얹어서 제가 시집을 가게 되면 제가 쓰던 방이 비게 되니 방도 남지 않느냐고 할머니 지금 살고 계시는 집 전세금을 빼면 전부 다 저희 집에 줄 터이니 그렇게 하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더라고요. 전세금도 오히려 고모들보다 보태지도 않으신 분들이 뭐 엄청난 거 포기하는 거 마냥 생색을 내고 있으니 제가 들어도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제가 온 집안 통틀어 막내나 마찬가지였지만 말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친척들 앞에서 따졌어요. 아버지가 어른들 앞에서 그게 무슨 버르장머리냐고 저를 멈추더라고요. 엄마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계셨고요. 큰어머니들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곧 회사 그만둔다고 들었다고 그러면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 시어머니 모시기도 딱 좋겠다고요.
한 분 빼고 여태껏 전업주부로 살아오신 분들이 여태까지 일한 저희 엄마한테 떠넘기는 꼬라지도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전부 다 날려먹었다지만 여태까지 할머니가 모아놓은 재산으로 여유롭게 지내시던 분들이 이제 갱년기가 와서 슬슬 이리저리 아픈 곳 생기는 저희 엄마한테 이제 일 안 하니까 모시면 참 좋겠다고 하는 말도 어이가 없었고요. 그날 결론이 난 일은 아니고 좀 더 이야기해볼 일이라고 흐지부지 되기는 했지만 누가 봐도 우리 엄마가 독박 쓰게 될 거라는 건 불보듯 뻔한 이야기였습니다. 아버지 말 맞다나 어른들 일에 제가 끼어드는 게 주제넘은 일일 수도 있지만 이대로 평생 우리 엄마 혼자만 다 떠안는 꼴 보기 싫어서 나중에 엄마만 따로 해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엄마도 이제 다른 사람들처럼 노후자금 쓰면서 편하게 지낼 때인데 엄마도 몸성한 곳 별로 없는데 이제 와서 할머니 모시면서 시집살이 하는 거 보고 싶지 않다고. 그거 보면 내가 시집 가서도 마음 아프지 않겠냐고요. 할머니한테 받은 거 하나도 없다면서 할머니가 애지중지하던 장남인 큰아버지도 있고 할머니 재산 가지고 사업하다 날려먹고 나서 전부 지방으로 도망가 놓고 돈 떨어져 개털된 할머니 거들떠도 안 보고 지내는 다른 며느리들 있는데 왜 엄마만 혼자서 독박을 써야 하냐고. 그리고 그날도 별것도 아닌 것처럼 엄마한테 떠넘기려는 큰엄마들 못 봤냐고요. 그럴 바에야 요즘 황혼이혼이 유행이라던데 엄마도 차라리 아빠랑 이혼하고 엄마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고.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다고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했어요. 엄마는 대번에 네 아빠랑 살아온 세월이 몇 년인데 그런 것 가지고 이제 와서 이혼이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며 저를 나무랐어요. 꼭 모시지 않더라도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 아빠랑 상의하면서 알아보고 있다고 할머니 전세금에 형제들 십시일반 해서 우리 집 근처에 방 하나 얻어드리는 것도 생각하고 있고 할머니 나이가 이제 구십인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얼마나 더 사시겠냐고. 오죽 외로우시면 저러시겠냐고 아직 은퇴 안 했다 생각하고 몇 년만 더 고생하는 것은 일도 아니라고 하셨어요. 사람 좋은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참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안일이라서 사실 동네방네 떠들고 다닐 만한 일은 아니지만 저도 워낙에 답답한 나머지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다가 고민이라는 식으로 이 사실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남자친구는 제가 이 일 가지고 엄마한테 이혼도 생각해보라 한 사실에 엄청 충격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말도 안 된다는 듯한 말투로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처음에는 이혼이라는 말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꺼내냐고 믿음이 안 간다면서 반대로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라고 너는 너네 부모님들이 그러신다고 해도 똑같이 모실 생각이 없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맞벌이 하시면서 노후 준비도 완벽하게 되어 있으시고 저한테 손 벌리실 일 절대 없다고 대답하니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러면 반대로 엄마가 모시는 게 시어머니가 아니라 외할머니였으면 아빠한테 엄마랑 이혼하라고 할 거냐고 또 묻더라고요. 저희 외할머니는 오 년 전에 돌아가셨고 할머니 요양원 가기 싫어서 자식들한테 신세지려는 것과는 다르게 요양원에 들어가셨고요.
요양원 계실 때도 저도 엄마 따라 몇 번 다녀와 봤는데 뉴스 같은 데서 나오는 것과는 다르게 괜찮았거든요. 꼬치꼬치 묻는 질문들에 전부 대답을 하기는 했지만 기분이 조금 그랬어요. 제가 고민이라고 남자친구한테 털어놓은 요지는 이렇게 우리 엄마가 힘들었고 친척들이라고 있는 게 다들 남일인 것 마냥 우리 엄마한테 떠넘기기 바쁜 모습이 너무 실망스럽고 한편으로는 너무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집요하게 왜 우리 엄마가 할머니 모시는 걸 가지고 제가 나서서 이혼을 하라 마라 하느냐. 그게 너가 기분 나쁠 일이 뭐가 있냐 말하더라고요. 나중에 가서는 그래서 앞으로 너네 부모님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냐는 것까지 묻길래 아직 모시기로 확정된 것도 아니고 집 근처로 방을 하나 얻어드릴 계획도 있으신 것 같다는 계획도 말해줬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그건 조금 아니지 않냐고 반대를 하더라고요. 누가 보면 우리 엄마가 이혼하는 거를 남자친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친구는 자식된 도리로 부모님을 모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말을 하길래 그때부턴 저도 남자친구 반응에 기분이 되려 안 좋아져서 자식된 도리로 부모님 모시는 게 맞으니 아빠 혼자 모시면 되는 거 아니냐. 엄마가 할머니 자식도 아니고 며느리일 뿐이고 할머니 모시게 되면 집안일이고 할머니 수발 드는 것까지 다 엄마 몫이지 아버지가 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고 쏘아붙였어요. 그 말을 듣더니 남자친구가 그건 아닌데 라고 말하며 참 걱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꾸 자식된 도리 운운하면서 오히려 저희 친척들 편을 드는 것 같은 모습에 이 사람이 지금 왜 이러나 싶더니 남자친구가 그러는 이유는 따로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구구절절 자기 어머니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중이었으니 저한테는 예비 시어머니 되실 분이지요. 아무튼 본인 어머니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주절주절 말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본인 어머니, 아버지가 아이엠에프 때 구조조정을 당하면서 이후에 하는 일마다 다 실패하는 동안에도 자식들 굶기지 않겠다고 온갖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살아오셨다. 이제 나도 결혼을 하고 안정적인 상태가 되게 되었으니 이제는 효도를 하고 싶은데 너가 말하는 걸 보면 너는 부모님께 효도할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보인다. 그게 참 걱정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자식이 다 컸으니 부모님께 효도하는 건 당연한 거고 저도 효도를 안 하겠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남자친구가 말하는 안정적인 상태라는 말이 조금은 거슬리더라고요. 결혼하자마자 안정적인 상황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결혼할 때 양가 지원 받기로 했지만 예비시댁 형편상 많은 걸 도와줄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남자친구 회사에서 복지제도로 사내복지기금을 통해서 은행보다 저렴한 이율로 주택구입자금을 융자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서 대출을 많이 끼고 신혼집을 구하게 되었거든요. 그러니 효도는 당연히 그 대출금을 다 갚고 난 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말하는 효도는 결혼하자마자부터 자기 부모님께 생활비를 드리고 싶다는 말이었고요.
저는 그거는 아닌 것 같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아무리 이자가 싸다고 하더라도 모아놓은 돈이 적어서 대출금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한 달에 이자로 나가는 돈만 해도 무시 못할 테고 남자친구 말 맞다나 사람 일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냐. 효도를 하려면 대출금을 다 갚고 나서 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고 따졌지요. 남자친구는 당장 자기 어머니는 일하기에도 몸이 너무 망가진 상태라 이제 조금 편하게 지냈으면 하니 이해해 달라고 하더라고요. 일할 만한 체력이 안 되는 건 우리 엄마도 마찬가지 아니지 않냐. 거기에 할머니까지 모시게 된 상황이라고. 그런데 대출금 갚으면서 우리가 버는 돈 가지고 양가에 어떻게 생활비를 드리겠다는 거냐고 물었더니 남자친구는 너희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다고 하지 않았냐. 거기에 할머니 모시게 되면 전세금 뺀 돈까지 생기는 건데 당장은 안 드려도 아무 문제 될 게 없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경우가 다르니 이 부분은 제가 이해해줘야 한다고 하면서요. 대출금 다 갚고 나면 그때 가서 드리자고요. 우리 엄마가 할머니를 모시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이런 이야기까지 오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남자친구의 태도는 강경했어요. 더 이야기해봐야 결론도 나지 않을 것 같고 싸우기만 할 것 같으니 그만 이야기하자고 했는데 남자친구는 끝까지 말을 보태더라고요. 제가 엄마한테 이혼하라고 하는 행동은 너희 어머니가 불효를 하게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면서 엄마가 제 말을 듣고 이혼을 결정하게 되신다면 부모를 내친 불효자 집안의 여식을 며느리로 드리는 자기 어머니의 기분이 어떻겠냐면서요. 나중에 진짜 우리 도움이 필요할 때 며느리 눈치 본다고 아무 말도 못하지 않겠냐고 그것만 생각하면 참 어머니가 불쌍하다고요. 그 말에 저는 기분이 너무 상해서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고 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기적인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우리 엄마 챙기듯 남자친구도 자기 부모님 챙긴 건데 그걸 가지고 나빴다느니 내가 옳고 당신이 틀린다는 거 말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둘이 결혼을 생각하고 있던 사이인 만큼 서로 생각이 다른 부분에서 조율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 아무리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다고 해도 그걸 자기의 기준으로 판단해서 옳고 그름을 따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장모님들 우리 엄마가 불효자라고 말한 건 용서가 되지를 않네요. 솔직히 이제는 확실하게 엄마가 할머니 안 모셨으면 좋겠고 남자친구와 결혼도 다시 생각해보고 싶은 심정입니다. 남자친구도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건지 벌써 일주일째 아무런 연락이 없고요. 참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사연 보내봤습니다. 후기입니다. 벌써 한 달 만인가요? 남자친구와는 결국 헤어졌습니다. 할머니는 저희 부모님이 모시기로 결정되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 다른 이야기가 더 있어서 이렇게 후기 남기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온 건 제가 사연 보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어요. 너 나랑 결혼 안 할 거야? 라고 당당하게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혹시나 마음이 바뀌어서 연락한 건가 싶어 남자친구 찾아간 제가 바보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사과를 하더라고요. 결혼 준비하면서 서로 조율해 나가야 할 부분을 자기가 일방적으로 말한 것 같았다고 미안하다고요. 거기서 끝날 줄 알았는데 아주 상상도 못한 폭탄을 던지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한테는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아직 말은 안 했답니다. 결혼 전인데 벌써부터 저를 싫어하게 만들 수는 없다면서요. 그러면서 제 생각을 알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라고 말을 꺼내더니 자기는 사실 나중에 자기 부모님을 모시고 살 생각이 있어서 그런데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놀라서 그날 그랬던 거라고 설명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의 폭탄 발언에 놀라서 말도 잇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용돈을 드리는 건 제 말대로 대출금을 다 갚은 이후로 미루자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생각 고쳐먹고 어머니가 할머니 모시는 거는 당연한 일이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법 아니겠냐고 저도 어머니를 보고 효심을 배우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미쳤냐고 차라리 생활비를 드리면 드렸지 모시고 살 생각은 없다고 딱 잘라 거절했더니 남자친구가 싱글벙글 웃더라고요. 그러면 생활비 드리기로 결정한 거다 라고 말하면서 대화를 끝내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의 유도신문이었고 저는 바보같이 거기에 넘어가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저도 알겠다고 참 효자났다고 오빠네 부모님들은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시겠다고 생활비는 오빠가 앞으로 실컷 드리라고 말하고 그렇게 효자면 그냥 앞으로도 쭉 결혼하지 말고 부모님 모시면서 행복하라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제 반응에 정신이 나간 건지 집에 가는 길부터 해서 미안하다고 하다가 갑자기 제 욕을 했다가 다시 미안하다고 했다가 아주 난리도 생난리가 아니었어요. 저한테 잘해주는 모습만 보고 결혼을 정한 대가가 이렇게 큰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정말 이 년이란 세월 만나오는 동안 이렇게 고집이 세고 자기만 아는 사람이라는 건 상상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 미리 알았더라면 결혼 이야기 오고 갈 필요 없이 진작에 헤어졌을 텐데 말이에요. 아무튼 애타게 잘못했다고 부모님 모시고 살 생각도 없고 생활비도 줄 생각 없다며 저한테 사과하는 남자친구와는 그렇게 안전이별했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 기회조차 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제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고 우리 엄마와 할머니 이야기가 남았네요. 사실 우리 엄마도 할머니 모시고 살겠다는 결정을 내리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거예요. 아버지도 엄마의 결정을 듣고 미안한 마음이 더 컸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무튼 친척들에게 전부 다 연락을 돌려서 최종적으로는 할머니를 모시고 살기로 했으니 생활비조로 얼마씩은 매달 보내줬으면 한다는 통보를 했고 할머니 집 전세금 뺀 돈과 부모님 돈을 합쳐서 제가 다니는 회사 근처에 오피스텔을 하나 얻어주고 제가 독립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진행되었어요. 그런데 할머니도 생각한 것보다 고단수셨더라고요.
할머니도 다 생각이 있으셨던 거예요. 평생 일궈놓은 재산 날려먹은 자식들과 지원 한번 받지 않고도 끝까지 할머니 챙겨왔던 우리 부모님에 대한 건 이미 계산에 있으셨나 봐요. 그래도 자식이라고 뿔뿔이 흩어져서 제대로 자리도 잡지 못하고 사는 거 마지막에는 신세지고 싶은 게 아니라 도와주고 싶었던 마음이 크셨나 봐요. 사실 할머니가 큰아버지들 때문에 개털이 되기는 했지만 그 와중에도 마지막을 위해 숨겨둔 건물이 하나 있으셨던 거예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 저희 부모님한테 물려주고 싶었지만 그렇게 했다가는 자식들끼리 분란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에 마지막에 자기를 모신다고 하는 자식에게 남은 재산을 전부 물려주실 계획이셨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나서서 모시겠다고 할 사람은 우리 부모님이 유일할 거라는 것도 알고 계셨고요. 할머니는 모시기로 결정했다는 말을 들으시자마자 우리 부모님, 특히 엄마한테 정말 고맙다고 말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들어가 살 생각 없고 요양원을 들어갈 생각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애초부터 같이 살 생각은 없으셨던 거예요. 그 와중에도 엄마는 요양원 들어가실 필요 없다고 이미 어머님 모시고 살려고 결심했고 저도 결혼은 뒤집어졌지만 독립시킬 계획이니 셋이서 오손도손 살자고 하셨고 할머니는 자식 농사 말아먹은 줄 알았는데 한 놈은 성공했고 이런 며느리까지 얻었으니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여태까지 몰라줘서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하셨다가 사과하셨다가 난리도 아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훈훈하게 할머니 사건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하마터면 결혼까지 할 뻔했던 남자친구 말이 생각이 나네요. 이런 우리 엄마를 보고 불효녀라고 했던 게요. 결과적으로는 할머니 때문에 잘못된 결혼할 뻔한 걸 모르게 되었고 엄마도 여태까지 고생한 거 인정받고 정당한 대가를 받게 되었으니 참 좋게 끝난 것 같아요. 할머니 살아계시는 동안에 저도 다시 제대로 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